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이죠. 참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며칠 전에도 또 촬영해놓고 또 못 보내고 지우고 그런 것만 한 10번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게 과연 여러분들하고 또 올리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선장은 아토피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비타민C 하루에 뭐 10,000에서 15,000cc 한 서너 번에 나눠서 먹고 있고, 구연산도 하루에 9,000 정도 아침, 점심, 저녁. 일단 메인입니다. 그게 비타민C하고 구연산하고, 그리고 아연, 비타민 E, 비타민 B, 그리고 비타민 D도, 그리고 소금, 그리고 운동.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제가 마음이 많이 울적하고 힘들고 할 때 이렇게 오는 곳입니다. 저기 폭포가 보이십니까? 제가 사는 곳에 근처에 있는 폭포가 아니고 여기는 굉장히 조금, 그러니까 저희가 사는 데서 한 30분 이상 오면 있는 폭포예요. 여기 굉장히 폭포가 멋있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하염없이 제가 보면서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그러곤 합니다. 뭐 거의 사람이 없어요. 뭐 코로나라서 물론 사람이 더 없지만은 여기까지 오는 관광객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몇백 년 전에 여행하던 일본 사람이 발견한 그런 폭포예요. 이름은 용두천, 뭐 용의 머리라고 뭐 하는데 저는 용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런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너무나 오랜만에 이렇게 올리는데 뭐 힘들었고 슬펐고 하는 거 다 잊어먹고 잊고 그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아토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다시 선장으로서 돌아와서 그렇게 여러분들하고 뭐 아토피도 좋아지고 또 육적으로, 영적으로, 우리 육신뿐만이 아니고 이 정신과 마음, 그죠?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 이런 것들이 다 건강해지는, 거기다 플러스 이제 영적인 거. 그래서 우리가, 저는 이제 하느님을 믿기 때문에 성경을 오랫동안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나 좋은 말씀이 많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면서 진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훨씬 더 기쁘다라는, 저는 그 말씀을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낌없이 여러분들한테 제가 체험한 지식을 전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또 건강해지고 그러면 그게 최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좋아진 모습으로 지금 아토피가 거의 이제 뭐 90% 이상 좋아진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걱정하지 마시고, 거의 1년이 다 됐네요, 여러분들하고 소통한 지가. 뭐 그래도 이렇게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보내드리니까, 제가 자주자주 못 보내드려도 여러분들 구연산하고 비타민 C하고 열심히 잘 드시고 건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렇게 폭포 보여드리면서 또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